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1장 1절부터 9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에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968쪽에 이사야 1장 1절부터 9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에 합독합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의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슬픈 탄식과 남은 자의 은혜, 하나님의 슬픈 탄식과 남은 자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성경 말씀은 성경책 전체 말씀에 이렇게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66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사야는 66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이 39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신약 성경이 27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구약과 신약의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르죠. 구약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어떻게 심판을 받는 그런 모습이라면 신약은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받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장면처럼 이사야도 앞부분 1장부터 39장까지는 참 묘합니다. 보면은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가 있는가 하면 이사야 40장부터 이사야 66장 뒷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그런 회복하시는 하나님, 뭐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는 전체적으로 보면 성경의 축소판 같다라고 그렇게 보통 얘기합니다. 오늘은 1장 초반부 그 서두의 말씀인데 오늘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이 1장을 시작하자마자부터 죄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고 죄에 빠져서 그렇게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표현하고 묘사하고 있는 게 오늘 이사야 1장의 말씀이죠. 2절 말씀 다시 보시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보통 전체 66장까지 성경이니까 앞부분에는 뭔가 좀 이렇게 서론적인 이야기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1장 2절부터 지금 하나님의 탄식과 또 하나님의 그 아파하시는 모습을 쭉 보여주죠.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얼마나 답답하신지 제3자 증인들을 그렇게 필요로 하는 겁니다. 이게 하늘아 너네 다 보지 않았냐? 땅들아 지금 다 보지 않았냐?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했다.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자식처럼 먹이고 키우고 다 그렇게 했는데 그들은 나를 모른다. 그들은 나를 거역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정확하게 표현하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와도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언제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아냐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을 때, 부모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알 수 있습니다. 부모가 되기 전에는요, 저도 아이를 지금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아이를 키우기 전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러면 굉장히 추상적이었어요. 그냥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뭐 좋은 거겠지, 그냥 그 정도로 생각했는데 아버지가 되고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더 그렇게 잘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왜 들어줄 수 없는 걸 자꾸만 들어달라 그래요. 이 아이들의 아빠는 다 할 수 있잖아. 아빠는 다 사줄 수 있잖아. 나 이것도 사줘 저것도 사줘 막 이렇게 사달랐는데 왜 정말 사줄 수 없는 것들만 그렇게 사달라 그럽니다. 이게 사주면 안 되는 것들, 안 돼, 그냥 안 돼. 그래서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돼, 돼, 해줄게 이것보다 안 돼, 하지 마, 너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너 그렇게 하지 마, 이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무리 떼를 쓰고 막 울고 불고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저희 집만 그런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또 자식을 바라보는 그 아빠의 눈이 제가 막 어떨 때는 마음에 그렇게 막 힘들고 뭐 그렇게 여러 이제 지치고 뭐 힘들어갖고 그러고 딱 집에 들어갔다가 아이들을 보는 순간 마음이 확 그렇게 녹아져 내려요. 야, 세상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다 있나. 아, 세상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다 있구나. 내가 이거 보니까 야, 내가 지금 정말 살겠다. 더 나아가서 내가 이 아이들을 대신해서 죽을 수도 있겠다. 뭐 그런 마음도 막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세상 뭐 다 가져갖고 뭐 부족할 거 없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아, 이게 바로 그거구나. 하나님 나를 정말 그렇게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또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나를 위해 대신 죽게 했다는 게 정말 가능하겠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부모가 돼보니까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막 탄식하시는 거예요. 막 아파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시냐면 3절 말씀도 보니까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모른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은 이렇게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 하늘이여 땅이여 좀 들어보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저렇게 어떻게 은혜를 모를 수가 있습니까? 아니, 소도 주인도 알고, 소도, 아니 나귀도 그 주인이 누군지를 아는데 이스라엘은 도대체 어떻게 된 사람들이길래 아버지를 이렇게 모르고 주인을 못 알아볼 수 있냐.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정말 여러분, 동물들은 주인의 고마움을 압니다. 동물에게 있어서 이 주인이 정말 정말 고맙게, 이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이 동물들도요, 주인이 너무너무 고마운 거예요. 집에 강아지 키우는 분들 계시죠? 이제 멍멍이 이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요, 정말 이 강아지에게 있어서 주인은 온 우주와 같은 존재인 거예요. 주인이 전부인 거예요. 여러분 잠깐 강아지 이렇게 집에만 두고 나갔다가 들어와 보십시오. 그러면 밖에 나갔다가 딱 걸음 걷는 소리로 이렇게 띵띵 띠띠띠띠 그렇게 문 여는 순간부터 이 개가 막 그냥 막 신나가지고 주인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 강아지는요, 단순히 이 주인이 나에게 밥을 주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에요. 이 강아지에게 있어서는 이 주인이 그냥 전부인 겁니다. 주인의 존재만으로 좋은 거예요. 주인이 나에게 있으니까 안정감도 느끼고요, 주인이 나하고 함께하니까 그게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어떤 연구 결과, 이 개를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연구 결과가 굉장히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는데, 강아지가 그 간식 냄새를 맡을 때의 뇌의 그 호르몬에서 이제 막 뇌에서 좋은 막 호르몬이 나올 거 아니에요. 간식 냄새를 맡을 때보다 주인 냄새를 맡을 때 그 기분 좋은 호르몬이 더 잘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강아지에게 있어서는 주인 그 자체만으로 기쁘고 주인 자체만으로 좋은 거고 주인에게서 위로와 만족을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주는 먹을 거에 그렇게 기쁜 게, 뭐 그것도 기쁘겠죠. 근데 최고의 보상은 주인 그 자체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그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니, 개들도 이렇게 알고, 소도 알고, 나귀도 알고, 다 주인이 이렇게 누군지 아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어떻게 된 사람들이길래 이렇게 주인의 고마움도 모르냐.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오늘 4절 말씀의 첫 부분에 하나님이 슬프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러분, 혹시 뭐 볼펜 있으면 거기 이렇게 한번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슬프다, 슬프다. 이거 제가 밑줄을 왜 그으라 그랬냐면 성경의 창세기부터 지금 최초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로 나 슬퍼라고 말하는 첫 단어가 바로 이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에 하나님이 사람들을 만들고 사람이 하는 생각과 하는 것들마다 다 그렇게 죄로 가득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탄식하시고 마음 아파하시는 이야기, 그러니까 마음이 좀 아프다 이 정도, 그냥 그 마음이 아픈 느낌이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최초로 나 슬퍼, 정말 슬프다, 하나님이 슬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최초에 하나님이 슬프다고 말한 장면이 오늘의 이 장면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느끼는 감정, 이제 하나님이 느끼는 감정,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나 이런 게 하나님도 이제 거의 그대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감정 중에 최고의 그 깊은 가장 큰 감정이 있다 그러면 슬픔입니다. 막 분노가 클 것 같죠, 여러분. 분노는 시간 지나면 금방 가라앉아요. 아, 내가 왜 그랬지 막 싶어요. 막 며칠만 지나도 그 사람 보면은 아유, 막 얼굴이 막 붉어져요. 아, 내가 왜 그때 왜 화를 냈을까요? 아유, 죄송합니다 막 그래요. 근데 슬픔은요, 몇 년이 지나도 가시지가 않는 게 슬픔입니다. 정말 깊은 슬픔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기쁨이 클까요? 슬픔이 클까요? 슬픔이 훨씬 큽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그렇게 지금 떠나보낸 그 여자분한테 기쁜 소식을 들려줘요. 로또 당첨됐습니다 막 이렇게 들려줬단 말이에요. 그럼 그분이 그럼 기뻐하겠습니까? 기뻐할 수도 있죠. 기뻐할 수도 있는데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한테는요, 여러분, 뭐 로또가 당첨됐다 그러고 아무리 기쁜 소식을 갖다 줘도 그게 전혀 위로가 안 돼요. 슬픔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슬퍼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너무 그렇게 슬프다. 나 너무 힘들어. 나 너무 슬퍼. 왜 하나님이 슬프냐면 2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들이 나를 거역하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거역했다는 거예요. 3절 마지막에 보니까 알지 못하고 나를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또 4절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업신여겨서 하나님을 멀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했다.
그랬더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온 머리는 병들고, 5절에 보니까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6절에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곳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멀리 떠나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나니까 다 그렇게 상처투성이만 되었다라는 겁니다. 또 7절에는 모든 땅이 다 황폐해졌다라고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특징, 하나님 떠나면 잘 살 것 같죠? 뭐 좋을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집을 떠난 아이, 뭐 중고등부 사춘기 시절에 아유 나 엄마 아빠 싫어, 나 집 나가야지, 가출하면 그 아이가 잘 될 것 같지만 그런 경우 절대로 없습니다. 집을 떠난 아이가 굉장히 비참한 가운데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다는 거예요. 온 몸이 그렇게 멍들고 상처 있고 온 땅은 황폐화가 되었고 온 나라가 그렇게 망하게 된 게 현재 이스라엘의 상태구나라고 지금 그렇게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서 이스라엘이 온 상처투성이고 온 땅이 황폐해서 완전히 망했다, 망할 법 하거든요. 근데 망하지 않고 이 비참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희망이 있는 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인데요. 이 9절 말씀 다시 보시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생존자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겠다. 우리가 소돔하고 고모라하고 다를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소돔하고 고모라처럼 하나님을 떠나고 죄 가운데 거해서 완전히 망해서 없어질 뻔했는데, 없어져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생존자를 준비하셨구나. 지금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완전히 멸망할 뻔했는데, 완전히 망할 뻔했는데도 하나님은 남은 자를 준비하셔서 그 다음을 준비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사야 1장 서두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비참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좀 멀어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뭐 그렇게 고백하면서 살았다가도 지금은 주님 한 분, 주님도 좋지만 뭐 세상의 다른 것들로도 만족해야죠. 다른 것도 필요합니다. 다른 것에서 그렇게 만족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그렇게 좀 멀리 떠나 있어서 우리의 온 몸이 상처투성인 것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그렇게 상처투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래서 그렇게 황폐하고 피곤하고 그런 삶 가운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그래서 그런 우리를 보고 슬프다라고 그렇게 탄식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거는요, 슬프다 그냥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슬픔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돌아오라. 야, 돌아와라. 돌아와. 내가 너희를 완전히 버리지 않았어. 돌아와라는 그런 애끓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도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탄식이 기도 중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 혹시 탄식 중에 있진 않은지 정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며 완전히 망해야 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건지시기 위해서 또 다른 그렇게 희망을, 또 다른 남은 자를 그렇게 준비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이라도 잘못된 길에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상처가 아무리 깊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희망이 되시죠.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치유와 회복을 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헌금 드리신 분 계십니다. 하나님 귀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새벽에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을 통하여 저희를 향한 아버지의 탄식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세상에 헛된 것을 찾아 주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 저희의 병든 머리와 피곤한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남은 자로 두시어 살 소망을 주신 그 긍휼과 사랑 안에서 오늘 이 시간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 새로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리는 분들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